오늘은 쓰담이랑 미용실 가는 날. 날이 좋아서 초록색 옷을 입었습니다. 바지는 핫팬츠. 오, 간식 먹을 준비가 되어 있는 강아지다.
옳지. 잘했어.
뭘 잘한 겁니까?
귀여워서요.
아, 잘했네.
귀여웠기 때문에 간식을 얻어먹을 수 있습니다.
쓰담아, 이제 가자. 엄마한테 인사해.
어머.
다녀올게. 점프. 옳지. 다녀오겠습니다.
잘 가요. 자유 시작!
목줄이 없어서 들고 갑니다. 꽃도 피고. 어우, 오늘 날이 너무 좋네. 쓰담, 출발할 거야. 앉아. 위험하니까 안전벨트도 해줍니다. 쓰담 안전해? 안전해 보이는구만. 아빠의 편안한 운전을 위해서 자신의 몸을 희생합니다. 쓰담아, 도착하는 줄 알고 끙끙거리는 거야? 꼭 여기쯤 오면 낑낑거려. 뭔 줄 알았어? 느낌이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내리자. 쓰담이를 데리고 쓰담쓰담 미용실을 왔습니다. 날이 좋아서 그런지 해바라기가 이쁘게 폈네. 가짜입니다. 가게에 위치한 쓰담이 러브하우스. 조용히 하네. 보통 출근하면 산책을 가기 때문에 지금 산책 가자고 엄청 그러는 것 같아요. 기다려. 산책을 갈망하는 강아지의 모습입니다. 기다려. 준비 좀 하고. 산책이 필수 똥주머니를 챙깁니다. 흥분한 우리 윤쓰담씨, 일어나세요. 어이구. 산책하고 싶습니까? <laughs> 오, 행패 부리는데? 알았어 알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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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출발하려고 하는데 좋아하는 오빠를 만났네요.
맛있다.
얼굴 공격 안 된다.
어, 잘라달라 해.
지금 산책하는 거 깜빡한 것 같은데? <laughs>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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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쓰담아, 얼굴에 털 좀 잘라야겠다. 안 아프다.
간식 주시거든. 그래, 얌전히 앉아있어. 이제 말도 해.
진짜 말도 안 해.
꼬리 봐.
흥분을 가라앉혀. 스탑.
그래, 좋아.
아니, 아니야. 아, 예쁘게 나와야 되는데. 어, 귀여워. 아, 간식 하나만 줘도 될까요?
아, 네네. 그, 그거 바라는 것 같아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야무지게 간식 얻어먹고 가네.
잘 가, 스타.
가자, 이제.
안녕히 가세요.
목적 달성했어. 고생하세요. 가자. 아우, 힘이 너무 좋아. 저기 들어가지 말고 축구장까지만 갔다 가자. 덥다. 담양 갈 필요가 없었네, 그지?
날씨 오늘 진짜 좋다.
이제 힘들지?
와, 아까 봤다고. 안 와. 우와.
와, 진짜 커.
우와.
안 무나?
우와. 쫄았어, 쫄았어. <laughs> 아, 이렇게 큰 강아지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삽살개인데?
아, 그래요? 너무 귀엽다. 너무 착하다, 얘. 우와, 얘 너무 신기해. <laughs> 아니, 원래 얘가 크기가 비슷하면 좀 까부는데 까부지 못하네. <laughs> 가자, 이제. 자, 이제 집에 가자. 그렇지, 그렇지. 옳지, 옳지, 옳지. 집은 또 귀신같이 하네. 밥 먹어라. 아이고, 잘하네. 아, 영상으로 찍으니까 진짜 못생겼네. 쌈, 눈이 잘 안 보이겠어. 오, 오, 반응속도 좋고. 밑으로 쫓겨나고. 아쉬, 아쉬, 오씨, 오씨. 내 품에 있을 때보다 더 안정적인데? 누구 강아지세요? 오, 시선 피아노. <laughs> 아, 너무 얌전히 있네. 쓰담아, 언니한테 가봐. 그렇지. 쓰담, 꼬미, 사이좋게 지내세요. 어, 기차놀이 하네요.
애견 카페가 됐네.
아니, 근데 이 정도면은 둘 다 양호한 거야. 야, 오늘 강아지를 진짜 많이 만난다.
우리 오빠 좋아.
쓰담이가 뻗었네요. 쓰담, 오늘 고생했어. 이제 집에 가자. 엄마 보러 가자. 엄마한테 가. 구독 감사합니다.